얘들아 안녕, 킬러쌤이야. 교재 193페이지 펼쳐봐. 포인트 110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자. 간접 의문문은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돼서 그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경우인데, 먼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으로 쓰이는 경우부터 공부해보자. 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의 어순은 원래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 요런 어순이잖아. 근데 얘가 이제 간접 의문문으로 쓰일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 즉 의주동의 어순이 돼. 예문을 통해서 보자. 나는 모르겠다와 그가 어디 갔어 라는 문장을 합쳐줘 볼게. 이때 요거는 이제 직접 의문문이지. 합치면 나는 몰라. 여기 이제 간접 의문문이 들어가야 되는데 의주동의 어순이니까 의문사 오고 그 다음에 주어 일로 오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동사를 넣어줘야 되는데, 자, 위에 봐봐. Did he go에서 이 did랑 go가 있잖아. 그러면 이제 간접 의문을 만들 때는 요 두 개를 하나로 합쳐줘야 돼. 근데 이제 이 did 과거형이지. 과거형 조동사 did잖아. did에다가 go를 합쳐주면 뭐가 되겠어? Go의 과거형 went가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해보면 나는 모르겠다. 그가 어디로 갔는지를 모르겠다. 요런 뜻이고 where he went는 전체 문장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지. 그 다음에 do you know 에다가 what does he do를 합쳐줘 보자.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가 이제 간접 의문이잖아. 여기가 직접 의문이고. 그러면 의주동의 어순이니까 의문사 오고 그 다음에 주어 오고 그 다음에 does랑 do를 합쳐줘야겠네. 이때 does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어줄 때 쓰는 조동사 does잖아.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뭐뭐 하다라는 뜻의 일반 동사지. 이 둘을 합치면 뭐가 되겠어? 그래서 3인칭 단수형에다가 둘을 합치면 3인칭 단수형 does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does를 넣어주면 되고, 해석을 하면 그가 무엇을 하는지 너는 아느냐 이런 뜻이 되겠네. 자, 의문사 자체가 주어인 경우에 직접 의문문의 어순을 그대로 쓰면 돼. 나에게 말해줘. 누가 이것을 할 수 있어? 여기서 who가 뭐야? 의문사이면서 동시에 어때? 이 문장의 주어잖아. 이럴 때는 간접 의문문으로 바꿔도 직접 의문문과 어순이 바뀌질 않는다고. 똑같이 해석을 해보면 나에게 말해줘. 누가 이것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뜻이 되지. 왜 이렇게 되냐면 봐봐. 간접 의문문의 어순은 의주동이잖아. 근데 얘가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다 이렇게 동사를 넣어줘 버리면 결국 어순이 직접 의문문과 하나도 바뀌지 않게 되는 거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으로 쓰이는 경우 보자.
이때는 if, whether 주어 동사의 어순을 써. 이때 if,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지. 예문을 통해서 보자. I wonder 더하기 can I make my dream come true? 이런 문장을 두 개를 합쳐주려 그래. 근데 여기 지금 의문사가 있어 없어? 의문사가 없으니까 자, I wonder 다음에 if를 넣고 그 다음에 주어 I 넣고 동사가 뭐야? can make니까 can make 넣어주면 되지. 해석을 하면 나는 궁금해. 내가 내 꿈을 실현시킬 수 있을지 아닌지가 궁금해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간접 의문이 포함된 문장에서 자, 요런 것들과 같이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낸 동사가 주절에 있을 때 간접 의문의 의문사를 문장 맨 앞으로 보내줘야 돼. 예문 통해서 보자. Do you think 하고 where is she를 한 문장을 합쳐보게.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걸로 해보면 자, do you think 다음에 의문사 다음에 주어 오고 동사 오면 되잖아. 근데 이렇게 쓰면 틀려. 왜냐면은 이 주절의 동사가 지금 뭐야? 여기 think잖아. 그럼 이럴 때는 이 의문사를 앞으로 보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where do you think she is가 되는 거지. 이게 맞는 문장이야. 자, 이번 포인트 강의 여기서 마칠게. 수고했어.